부자들이 신경 쓰는 작은 습관 3가지. 부자들은 3가지 습관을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. 작지만 강력한 그들의 습관 지금 공개합니다. 황금 두꺼비 두 번 터치하고 운수대통하세요. 1. 작은 지출에도 신경 쓴다. 부자라고 다 펑펑 쓰는 거 아닙니다. 작은 돈도 꼼꼼히 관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는 철저히 걸러냅니다. 아낀 돈은 번 돈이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죠. 2. 건강관리를 최우선으로 한다. 돈도 결국은 건강이 있어야 가능합니다. 운동, 식단, 수면까지 철저하게 관리하며 생산성과 에너지를 유지합니다. 건강도 자산이다. 이건 부자들의 철학입니다. 3. 끊임없이 배운다. 부자들은 늘 공부합니다. 독서, 세미나, 경제 트렌드 파악까지. 특히 재테크와 투자는 정보의 질이 곧 수익이 된다는 걸 알기에 지식을 쌓는 데 아낌이 없어요. 부자가 되는 건 거창한 성공보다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.